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스마트 스위치 활용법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일단은 휴대폰에 어플리케이션 스마트 스위치라는 앱을 깔아주시게 되면은 휴대폰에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형성되게 됩니다. 네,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은 오른쪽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나오실 거고요. 컨텐츠를 전송하실 수 있는 방법은 USB 케이블, 무선, 외장 메모리 총 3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제일 간편하게 옮기실 수 있는 방법은 무선을 이용하여서 보내는 휴대폰에서는 보내기, 받으실 휴대폰에서는 받기, 이런 식으로 연결되었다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컨텐츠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낼 휴대폰에서는 연락처, 메시지, 캘린더, 통화기록, 알람, 시간, 인터넷, 이메일, 앱 및 데이터 설정, 홈 화면, 이미지, 뮤직, 동영상, 녹음 파일, 문서 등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이때 고객님께서 사용하실 컨텐츠를 눌러주신 후에 보내기를 누르게 되면은 받을 휴대폰에서는 이런 식으로 받기라는 창이 나오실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시게 되면은 선택하셨던 컨텐츠가 왼쪽 화면에서 오른쪽 화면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보내는 휴대폰과 받는 휴대폰이 둘 다 삼성 기종이어야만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LG 기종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기다리시게 되면은 보내는 휴대폰에서는 앱 종료라는 멘트가 나오게 되고요. 이제는 받을 휴대폰에서 기다리시게 되면은 저장 중이라는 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모두 완료가 되면은 완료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앱 종료를 누르신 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